안녕하세요. 푸른완두콩입니다. 저녁은 다 드셨는지요? 저는 오늘 텃밭에서 남편이 베온 부추를 담아보았습니다. 당근, 당근이 세 개에 이천 원 하더라고요. 시장에서. 제주 흑당근이래요. 근데 당근이 되게 맛있네요. 그래서 당근을 채를 착착착 쓸어서 좀 반 정도 넣고, 양파도 한 개 넣고, 멸치 액젓이랑 새우젓 하고, 마늘을 넣지 않아도 된대요. 근데 조금 넣고 액젓하고 매실 조금 하고, 어, 밀가루 풀을 묽게 해서 넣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고 해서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양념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조금 남은 거를 또 해야 되나 고민에 빠졌습니다. 피곤한데 또 힘들게 농사 지어 놓은 거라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해보았습니다. 맛은 좋을 것 같아요. 신토불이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